보고싶쇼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어느덧 이건 제가 갖고 써온 거라 꽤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대화를 했었던 것 같은데 저에게는 배울 것도 많고 살면서의 큰 조언들을 그리고 경험할 수 있는 경험들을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보고싶쇼를 통해서 저를 또 몬스타엑스를 사랑하게 되신 분들도 만나게 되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들과의 시간도 제겐 너무 소중했습니다. 아쉬움이 많이 남고 다 못한 약속들도 아쉽지만 <clears throat> 행복한 마음만 가지고 보고싶쇼의 마지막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. 방송 중에 제 얘기에 웃음 지어주시던 감독님들, 또 보고싶쇼뿐만 아니라 민혁이라는 사람을 챙겨주시던 작가님들, 또 많이 신경 써주시고 예뻐해주신 네이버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일주일의 소중한 하루에 저녁의 시간을 무엇보다 일주일의 소중한 얼마 안 남았는데, 이게 4주밖에 안 남았는데, 아씨. 무엇보다 일주일의 소중한 하루에 저녁의 시간을 저에게 매주 선물해 주신 보고싶쇼 시청자분들 감사드립니다. 감사드립니다. 저는 앞으로도 나 울 줄 몰랐는데.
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앞으로도 계속 매일 보고 싶고 그리고 싶은 민혁으로 남아있겠습니다. 끝곡은요, Across the Universe 같이 들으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속 다 못 지키고 떠나서 죄송합니다. 마지막에 즐겁게 떠나고 싶었는데 그냥 편지를 떠나서 그냥 사람으로서 되게 <clears throat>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좋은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사드릴게요. 안녕.